스폰지.
주인은요, 자신의 재산을 가지고 자기 뜻대로 보상해 줬습니다. 자기 뜻대로 했습니다. 일꾼들은 일을 많이 하면 많이 받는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기대했지만 자기들의 기대가 무너지니까 주인을 원망한 겁니다. 그죠?
억울하겠다.
자, 오늘 이 일꾼들은요, 사실 이 일을 안 하면 가족을 먹여 살릴 수가 없어요. 하루 종일 그냥 빈둥대다가 굶어야 돼요. 그들에게 그런 그들을 이 주인이 데려가서 일을 시켰고요. 그런 그들에게 약속된 한 데나리온 하루 일당을 주었습니다. 누가? 주인이. 주인이 뭘 잘못했죠? 주인은 약속을 지켰어요. 그죠? 오늘 말씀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감당하라고 주신 일들을 할 때 나는 더 많이 했으니까 더 많이 받을 거야 라는 기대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사람들은 다 그런 기대가 있어요. 교회 아침부터 새벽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많이 했는데
근데 돈을 줄 데가 없는데요.
하나님을 많이 했는데 나는 진짜 엄청 수고하고 열심히 했는데 쟤는 그냥 예배만 주일 예배만 나오고 봉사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천국에 갔는데 하나님이 똑같이 취급하면 불만이 생길까 안 생길까?
안 생기죠.
불만이 생길 것 같죠?
안 생기죠.
안 생길 것 같은데.
안 생길 것 같아요?
천국에 가면 그냥 행복하다잖아요.
아, 정답.
아, 그래 맞아요. 근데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다는 얘기. 다른 사람들은 막 일을 많이 해서 금면류관을 쓰는데 빵모자 씌워준대. 이상한 얘기를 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때는 아 그런가 보다, 일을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나중에 성경을 보고 공부하면서 봤더니 다 지어낸 얘기더라고. 성경에 없는 얘기야. 하나님은 다 귀하게 여기세요.
믿었어요?
아멘.
엄마 방금 찐으로 빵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터졌어.
엄마 또 홍당무 된다.
우리의 공로가 우리의 열심에 포함되지 않아.
잘 들으세요.
자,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가 열심히 해서 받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멘. 아멘.
아멘. 잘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감당하라고 일을 맡길 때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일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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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상의 여부는 하나님의 권리예요.
아멘.
하나님이 많이 주셔도 감사, 조금 주셔도 감사.
아멘.
<laughs> 예수님은 포도원의 비유를 통해서 포도원 주인이 자기의 뜻대로 품삯을 주는 것처럼 하나님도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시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끄시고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난 일찍 믿었어. 아직 믿지도 않는 애가 나중에 내가 전도해서 믿었어. 그러면 누가 상을 더 많이 받아야 돼요?
똑같지.
하나님 마음이에요.
똑같죠.
하나님 마음이지. 하나님 뜻대로지.
하나님 뜻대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어쨌든
내 뜻이니라.
그 내가 누구냐면 하나님입니다. 내 뜻대로. 내 뜻입니다. 하나님 뜻입니다.
아니 어쨌든 믿은 건 맞지 않나요?
그래서 비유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야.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가 부름 받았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에요. 아멘. 기억하셔야 됩니다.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에서 일할 일꾼들을 부르고 그들에게 품삯을 약속합니다. 일꾼들은 일하지 않으면 먹고 살 수 없는 자들입니다. 구살이 든다 그래. 집에 가면 오늘도 놀다 왔다고. 일 안 했다고. 일당 안 보다 왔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 일은 없지. 이대로 집에 들어갈 순 없지. 누군가 나를 써야 되는데. 그럼 난 열심히 일할 건데. 근데 대기하고 있는 거야. 근데 누가 나를 불렀어. 그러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해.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나 일 시키려고 불렀네. 하나님 일하라네. 그게 아니라 나를 기억하시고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나를 쓰시는 하나님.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일에 참여시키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지 않으시면 우리는 오늘도 살아가는 목적이 없는 거예요. 살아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내가 일할 수 있다.
아멘.
그분이 나를 부르셔서 그분이 하시는 일들을 내가 참여하고 또 내가 이 일을 통해서 일당을 받아서 또 내 가족을 배불리 할 수 있는 기쁜 거죠. 일할 수 있는 자체가 뭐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뭔가 했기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선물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일한 만큼 보상받으려는 마음이 있어요. 우리는 다 그런 마음이 있어요. 내가 많이 했으면 많이 받고 조금 했으면 조금 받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많이 먼저 일한 것이나 적게 일하고 나중에 일한 것이나 똑같이 귀하게 여기신다.
아멘.
감사한 마음으로 주께서 맡기신 일에 성실히 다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오늘 포도원 비유를 통해서 쓸모없는 우리를 부르시고 쓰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수고에 대한 보상 역시도 하나님의 권리, 하나님의 권리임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을 얼마나 오래 섬겼는지 상관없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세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그분이 우리 한 명 한 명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고유의 목적이 다 있어요. 주아는 이렇게 쓰시고 주원이는 이렇게 쓰셔요. 왜 나는 일이 없고 왜 오빠는 저렇게 머리가 똑똑하고 이런 게 아니라 다 쓸모가 있게 하나님이 만드신 거야.
아멘.
그러니까 똑똑하다고 유식하다고 자랑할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컵은 누가 만들었어요?
유리.
사람들이 이 컵을 왜 만들었죠?
물을 담아서 편하게 마시려고.
왜 유리로 만들었지? 예쁘잖아, 그죠?
아니요.
목적이 있어요, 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기뻐하고 또 감사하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밖에 없습니다.
아멘.
일 시킨다고 짜증내는 게 아니라 일을 시켜줘서 감사한 겁니다. 아셨죠?
아멘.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간 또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들을 허락하실지 기대하면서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하나님의 기쁘시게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할렐루야.
네.
우리 부흥 있으리라 찬양하면서 헌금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부흥 있으리라.
제가 바꿨습니다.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동쪽 북쪽 서쪽 남쪽 북쪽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동쪽과 서쪽 남쪽 북쪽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이 땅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 있으리라 이 땅에
동쪽과 서쪽 남쪽 북쪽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동쪽과 서쪽 남쪽 북쪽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이 땅에.
이상하게 평소에 나 찬양하는 거. 계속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동쪽과 서쪽 남쪽 북쪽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동쪽과 서쪽 남쪽 북쪽에 부흥이 있으리라 이 땅에. 이 땅에.
근데 거 좋지?
네, 좋아요. 아주 좋죠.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소서. 은혜의 아버지 귀한 날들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매일 삶 가운데 운행하시고 간섭하시며 주관하시고 이끄시는 주님을 만나고 느끼고 동행하는 가운데 참 평안을 가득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간이 너무 없고 가족과 주변을 돌아볼 여력이 없는 하루하루가 많이 안타깝습니다. 의미 있고 보람 있으며 나눔 있는 날들 가득 소원합니다. 급여 감사헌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번 금요일에 서울대학교에 견학을 다녀왔습니다. 아주 재밌진 않았지만 서울대를 걸어다니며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전하시는 뮨태현 전도사님 복 내려주시고 전하시는 말씀 통해 우리가 교회 사람들을 은혜 받게 해주세요.
지난 한 주간도 저와 자녀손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은혜 가운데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복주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와 사랑 촌시에도 잊지 않고 늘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하나님 I love you 주와 하나님 오늘 한 주간도 잘 보내게 해주세요. 주원. 아멘.
간단 심플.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우리보다 앞서서 우리의 길을 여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간섭하시며 우리를 돌봐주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있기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잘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시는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달라지기 원합니다. 내 뜻, 내 소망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우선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이 정말로 그토록 계획하시고 이루시고자 하는 그 일들을 우리가 그 일에 참여하며 함께 감사하며 주님의 기쁨을 경험하는 한 주간 되게 해주세요. 주님 앞에 감사하며 드린 봉헌한 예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름답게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드린 손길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하나님 그 손길로 행하는 일들마다 사람을 살리고 주님이 기뻐하는 일들로 가득 채우시는 아름다운 손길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복 내려주세요. 예배 이외의 모든 시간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진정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시간을 세월을 아끼라고 했으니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매진하며 하나님의 주신 귀한 달란트를 잘 사용하여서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꾼들로 쓰임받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Praise song 공급자 찬송하시고 찬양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근데 왜 요즘은 시간을 뚫고 안 해요?
네?
시간을 뚫고.
오늘은 공급자.
시간을 뚫고 왜 안 하냐고?
그것도 나중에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공급자 찬양합니다. 공급자. 공급자 짧게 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 동쪽 어? 광고.
두려움 속에 주를 외면했던 그때 허망한 삶 끝에 난 부서졌네. 십자가 날 포기치 않으려 빛을 내어주신 주 그의 사랑. 나는 폭풍 속에 요새 황폐한 땅 가운데 공급자 되시네. 날 놓지 않으시네. 깊게 패인 내 영혼 주 숨결로 채우시니 나 다시 일어나 주께 나가리라. 두려움 속에 주를 외면했던 그때 허망한 삶 끝에 난 부서졌네. 십자가 날 포기치 않으려 빛을 내어주신 주 그의 사랑. 주는 폭풍 속에 요새 황폐한 땅 가운데 공급자 되시네. 날 놓지 않으시네. 깊게 패인 내 영혼 주 숨결로 채우시니 나 다시 일어나 주께 나가리라. 주는 폭풍 속에 요새 황폐한 땅 가운데 공급자 되시네. 날 놓지 않으시네. 깊게 패인 내 영혼 주 숨결로 채우시니 나 다시 일어나 주께 나가리라. 나의 치유자 나의 구원자 주께 속한 내 영 영원히 찬양하리. 나의 치유자 나의 구원자 주께 속한 내 영 영원히 찬양하리. 나의 치유자 나의 구원자 주께 속한 내 영 영원히 찬양하리. 나의 치유자 나의 구원자 주께 속한 내 영 폭풍 속의 요새 비한 땅 가운데 공격자 되시네. 날 놓지 않으시네. 이 곁에 내 영혼 주 숨결로 채우시니 나 다시 일어나 주께 나가리라.
나의 치료자 나의 구원자 주께 속한 영 영원히 찬양하리. 나의 치료자 나의 구원자 주께 속한 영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아멘.
아멘.
되게 기쁘게 찬양했으면 좋겠는데 좋아해서 화가 많이 나 있네요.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